동숭교회 부모님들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어린이부를 담당하고 있는 최호섭 전도사입니다.
네, 저는 어린이부를 담당하고 있는 한신성 목사입니다.
네, 오늘 저희가 이렇게 부모님들께 인사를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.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반기 때 시작되는 새로운 프로젝트 때문인데요. 바로 예디레디 예배레디라는 프로젝트입니다. 이 프로젝트가 어떤 프로젝트인지 설명드리면 우리가 잠시 코로나 때문에 이 위축되었던 우리 어린이부의 예배를 다시 한번 준비하고 하나님께 더욱더 드리기 위해서 이 예배레디 프로젝트를 시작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혹시 우리 부모님들께서 궁금하신 것들이 있을지 그것들을 좀 풀어드리고 해소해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자리에 앉았습니다. 우리 먼저 이 어린이부 예배가 현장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드려지다 보니까 이 과연 나무나라에서 드려지는 어린이부 예배가 안전한지, 우리 코로나로부터 안전한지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.
네, 아마 그 궁금증은 방역의 부분하고 밀접하게 관계가 있을 것 같은데요. 우리 부모님들 매주 교회에 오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교회 마당에서 그 발열 체크라든지 손 소독이라든지 여러 가지 방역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들을 보실 수 있는데요. 그 방역의 시스템들이 그대로 나무나라 어린이부에서도 진행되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 아이들 나무나라에 오면은 제일 먼저 손소독 하게 되어 있고요. 또 우리 아이들 혹시라도 마스크가 떨어지거나 마스크 끈이 끊어지거나 잃어버린 친구들을 위해서 여분의 마스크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우리 아이들 출석 카드를 통해서 교회 출입 여부를 확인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제일 궁금하신 부분은 아마 거리두기 부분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.
네.
이번 예배레디 이 프로젝트 기간 동안에는 이 책상 하나에 2명 혹은 3명의 아이만 앉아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거리두기를 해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준비를 하였습니다.
또한 제가 알기로는 예배 전과 예배 후에 특별한 시간들이 있다고 들었습니다.
맞습니다. 맞습니다. 뭐 주중에 교회 전체적인 방역은 이루어지고 있지만 우리 어린이부 안에 아이들이 손이 자주 닿는 이 책상이나 의자 이런 부분들을 어린이부 자체적으로 또 방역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예배 전 20분 전에 선생님들이 미리 오셔가지고요, 책상과 의자를 소독제로 깨끗하게 닦고요. 또 예배 후에 우리 아이들이 만졌던 이 책상과 의자를 다시 한번 방역하는 그 시스템도 우리가 구축해 두었습니다.
그래서요, 방역에 있어서 염려하실 일은 전혀 없고요. 우리 아이들 이 예배 공간 나무나라에서 안전하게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우리 어린이부가 최선을 다해서 지키도록 하겠습니다.
두 번째, 또 한 가지가 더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.
네.
그동안에 이 어린이부 나무나라 예배 후에는 늘 가족 모임이 있었거든요. 이 가족 모임이 어떻게 되는지가 부모님들께서 좀 궁금하실 것 같아요.
예, 맞습니다. 맞습니다. 저희 어린이부 사실 20가족이 운영되고 있었거든요. 현재 부서 안에서 20가족이 운영되기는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한 자리에 3명씩 앉게 되는데요. 이렇게 3명씩 아이들을 앉히다 보면 나무나라가 9구역으로, 9모둠으로 나눠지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아이들 6명의 아이들이 한 모둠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게 되고요. 그 모둠이 예배 후에 진행되는 가족 모임 시간을 대체하게 될 겁니다. 그러나 가족 모임이라고 하여가지고 우리 아이들이 거기서 성경 공부를 하고 뭐 얘기를 하고 그런 시간은 아니고요. 예배가 12시 10분에 끝나다 보니까 우리 아이들이 어머님과 아버님을 기다리는 그 20분간의 시간이 비어 있습니다. 그 20분 동안 6명의 아이들이 그 자리에 앉아서 우리 선생님하고 최소한의 대화를 하면서 서로의 안부를 묻는 그런 시간으로 가족 모임은 조금 대체가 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 가족 모임과 함께 우리가 사실은 이 가족 모임에서 늘 성경 공부가 이루어졌고 또 신앙 나눔들이 이루어졌었는데 이것들이 사실은 멈춘 상태인 거잖아요.
맞습니다. 예, 맞습니다. 맞습니다.
그래서 아마 이런 부분들도 부모님들이 생각하시기에 조금 걱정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예, 충분히 걱정이 되실 수 있습니다. 우리 아이들 그럼 성경 공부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라고 뭐 질문하실 수 있는데요. 이제 온라인 컨텐츠로 우리 아이들에게 성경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려 합니다. 우리 부모님들 아시는 분들 많이 계시겠지만 어린이부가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습니다. 여기 동숭교회 어린이부 TV 검색해 주셔가지고 꼭 구독과 알림을 눌러주세요. 그럼 저희의 광고도 만나보실 수 있고 후에 업로드되는 성경 공부 내용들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빠른 시일 내에 우리 성경 공부 준비해가지고요. 아이들이 가정에서도 성경 공부를 나눌 수 있도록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.
만약에 이 이외에도 궁금하신 것들이 있으시면 우리 댓글에 남겨주시거나 저희에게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충분히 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실까요?
네, 우리 어린이부 예배 레디 준비하고 계획하고 이제 시작하려고 합니다. 우리 아이들 많이 많이 예배당에 와서 예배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부모님들, 우리 아이들 예배당에 믿고 보내주시고요. 저희 한자리에 모여 함께 모여드리는 예배의 그 귀중함을 회복하고 또 함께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그러면 여기서 한번 인사를 드리도록 할까요?
네, 좋습니다.
2020년 동숭교회 어린이부 예배 레디!
예디레디 화이팅!
화이팅!